안녕하세요. 홍유진입니다. 취미가 달라도 너무 다른 저희 커플, 결혼해도 괜찮을까요? 오늘의 사연이네요. MBTI 이런 거 해보시면 내향형이 있고요. 외향형인 사람이 있죠. 어떤 사람은 내향형인 사람은 집에서 좀 있기를 좋아하고 외향형인 사람은 밖에서 또 있기를 좋아합니다. 그렇다면은 이런 좀 다른 성향의 사람이 만났을 때 어떻게 취미를 함께 좀 맞춰나갈 수 있을까요? 오늘 세 가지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각자의 시간을 존중해주세요. 부부라고 24시간 계속 같이 있을 수는 없죠. 각자의 취미를 즐길 때는 각자만의 시간을 존중해주세요. 오히려 그 시간이 부부 관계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함께의 시간을 고려해보세요. 둘이 함께 할 수 있는 저는 취미를 찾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혹은 내가 좀 상대방의 취미 중에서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하기만 했는데 그런 취미들을 한번 시도해보고 번갈아 가면서 저는 이런 시간을 고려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두 분에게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세 번째, 부부만의 원칙을 세우고 지키세요. 둘의 취미가 다르지만 또 어떤 부분은 좀 허용될 수 없는 부분이 있겠죠. 시간이라든지 너무 시간을 나만의 취미에 투자하면 좀 상대방은 불만이 생길 수도 있고요. 어떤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상대방이 불만을 갖지 않도록 잘 조율해서 저는 지켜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제가 오늘 취미가 다른 커플에 대한 세 가지 솔루션을 드렸습니다. 첫 번째, 각자의 시간을 존중해주세요. 두 번째, 함께의 시간을 고려해보세요. 세 번째, 부부만의 원칙을 세우고 지키세요. 오늘의 질문입니다. 취미가 달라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타협이 되지 않아서 문제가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 부부만의 어떤 원칙을 정할 수 있을까요? 한번 두 분이 잘 협의해 보시고 서로의 취미를 존중하면서 함께 즐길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한번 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